2025년 10월 21일 기준 체인링크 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010-9959-6611 보유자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께서는 보다 정밀한 타점 분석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가를 일괄적으로 공개하지 않습니다. 현재 체인링크의 시세는 27,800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세를 보여주며 일봉 기준으로 작은 양봉이 형성된 모습입니다. 하락 이후 저점 부근에서 단기 지지를 형성하려는 시도가 관찰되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은 향후 반등 기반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최근 8월 중순부터 이어진 상승 흐름은 10월 초까지 이어졌고 고점에서 약 38,000원 부근까지 가격이 도달했지만 이후 급격한 조정으로 인해 투심이 위축되는 구간이 나왔죠. 특히 10월 중순엔 단기간 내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으며 이는 고점 대비 약 25% 이상 하락한 흐름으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 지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캔들 패턴상 긴 하락 이후 양봉 전환의 초입, 즉 기술적 반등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차트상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아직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하락 거래량이 둔화되고 지지권에서의 바닥 다지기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세력의 매집 움직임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는 구조이며 보유자 입장에서는 추가 매도보다는 전략적인 홀딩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체인링크는 지난 상승 랠리에서 강력한 지지였던 28,000원에서 29,000원 구간을 이번 조정에서 테스트하는 retest 영역으로 활용 중입니다. 즉 과거 저항이 현재 지지로 바뀌는 구조가 완성되면 여기서부터 다시 상승 파동 두 차 시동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체인링크의 최근 이슈를 보면 단순한 가격 움직임 외에도 펀더멘털적 재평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체인링크는 오라클 프로젝트로서 최근 체인링크 CCIP, 즉 Cross-Chain Interoperability Protocol 채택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여러 DeFi 플랫폼과 NFT 생태계에서 체인링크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으며 특히 다중체인 호환성을 강화하는 기술 업데이트가 장기적인 수요 기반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는 최근 블랙록, JP모건 등의 전통 금융기관들이 on-chain 데이터 활용을 실험하면서 체인링크와 같은 신뢰 기반 오라클 네트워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 시세에 즉각 반영되기보다는 중장기 호재로 누적되는 성격을 가지기 때문에 조정이 클수록 기회로 여겨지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전망 부분을 정리하자면 현재 구간은 단기 조정 이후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유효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매물 소화 과정이 다소 지루하게 이어질 수 있겠지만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또 상승 전환 캔들이 만들어질 경우 다시 32,000원 부근까지는 회복 탄력이 붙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시장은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매크로 환경이나 비트코인 지배도 변화에 따라 체인링크의 흐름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매수 타점이나 손절가 설정 없이 진입을 시도하는 것은 리스크가 큰 접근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계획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는 세부 수급 상황, 단기 반등 시그널 발생 시 진입 유효 구간, 손절 라인과 목표가까지 포함한 종합적인 전략을 개인 상황에 맞춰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체인링크는 기술적으로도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무너진 코인이 아닙니다. 다만 시장이 공포 분위기에 휩싸일 때가 가장 좋은 매수 기회라는 말처럼 지금 이 구간에서 감정이 아닌 데이터 기반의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올인보다는 분할 매수, 분할 익절 전략을 기본으로 하면서 시장의 흐름에 탄력적으로 대응하는 유연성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100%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010-9959-6611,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100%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